아, 오늘도 힘찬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이제 다른 이가 아파. 아, 루마니아랑 나랑 뭐가 원수졌나? 하나를 치료하니까 다른 게 아프네. 이게 말이 씨가 된다고 맨날 생존 게임이다 생존 게임이다 하니까 진짜 생존 게임이 됐어. 도착했다. 하루에 이거 기차 하나 이거 놓치면 안 돼.
You see the
여권을 준비해. 불가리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음 기차 환승까지 십 분 남았는데 내 여권을 안 줘. 불가리아 이러지 마. 그래피티가 왜 이렇게 많아? 배급해주고 있어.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사람들 다 급하네. 내 거 어딨지? 오 분 남았는데.
Q.
Thank you so much. 동료를 만났어. 저랑 같은 데 가요.
Says Sophia.
Hi. Hi. 또 멈췄어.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심지어 입구 도장도 안 찍어줬어. 사람들 다 내리는데 기차가 갑자기 멈췄어. 돌아버리겠네. 뭔지 모르겠는데 다 밖으로 나가래. 기차는 그냥 멈췄어. 아니 불가리아 씨 왜 이러는 거야? 뭐 하나가 제대로 되는 게 없어. 사람들 다 멘붕인 것 같은데? 뭐 안내도 뭐도 없어. 그냥 갑자기 경찰 와서 내리래. 저 진짜 버스가 오긴 왔어.
You have to change in Ghana?
Yes. 이건 또 소피아만 간다.
Yes, it was nice meeting you. Bye.
어?
Shall we get in? To Ghana? Shall we get in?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thank you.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기차 엄청 더워. 도착했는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심지어 나 돈도 없어. 어디로 어떻게 가야지? 동료들도 잃었어. 뭔가 버스 정류장인 것 같은데? 근데 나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심지어 글씨는 노어랑 비슷해서 못 알아보겠어. 미치겠다. 내가 파악했어. 불가리아는 약간 아시아 느낌으로 봐야 돼요. 튀르키예랑 가깝고 해서 사람들 친절하고 착하고 뭔가 조금 이상할 수 있어. 근데 그렇게 이상하지 않게 받아들이면 되는 것 같아. 유럽 마인드에서 아시아 마인드로 바꾸겠습니다. 히치하이킹 해주지 않을까? 히치하이킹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뭐야, 바로 됐어. Hi, I'm going to the center.
To the monument.
Monument?
Yeah, do you want to go there?
아, yes, please. 응. 어, 살았다. 이것 봐, 나는 여기 파악했어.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o, you, you, it's actually in this city, it's really easy. Like,
For hitchhiking?
no, like nor normally people don't hitchhike in the city.
아, 살았다.
This is, today is a, it's, it's a national holiday, and all the high school students, uh, it's their graduation day.
아, it's very.
In the city, the, the main street is closed.
아,
So you will be overwhelmed with the people. But, uh, <laughs> where do you come from?
아, Korea.
You come from? We follow one uh, YouTuber from Korea with my daughter, and she's so <laughs> fascinated by Korea.
아,
Very old uh, gal gallery.
old town. Oh, mm-hmm. 아,
This is almost like an island because the river goes like this around it.
음,
And this is the monument that I told you about.
아, that one.
Има по-близки дестинации, ама как трябва кача.
사랑과 도움으로 걷고 있어.
Не
Hi, is she your daughter?
Yes. It was nice to meet you.
딸내미래. Nice meeting you.
Good luck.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애기들 너무 이쁜데 불가리아? 아, 원래 여기 couch surfing을 구했는데 이거 못 가. 교통이 없어. 그냥 근처 호스텔 잡아야 될 것 같아. 오늘 특별한 날이라더니 진짠가 보네. 사람도 엄청 많아. 어, 이거 케프테랑 네 개 주세요. 어, 뭐. One, one chicken please. 어. 응. 응. Thank you very much. 네. 왜 작동을 안 해? 나 이거 못 먹으면 죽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 낭만 여행은 무슨 씨. 이는 이대로 아파 죽겠고. 아, 어이없어. 불가리아는 뭔가 느낌이 그냥 튀르키예에 가까운데? 사람들 생긴 거나 약간 친화력이나 분위기나 뭔가 그냥 튀르키예야. 성, 성년되는 거래. 얼굴은 근데 나보다 더 들어 보이긴. 밥 먹고 살아났어요.
아홉 시 반에서 열두 시 반까지만 연다고? 그럼 난 어떡해? 깜짝 놀랐네. 이렇게 얌전하게 있어. 혹시 튀르키예랑 비슷한 불가리아 특징은
Well, whatever the remainder is.
귀여운 고양이인가? 어디 가니 서봐. 아, 어떻게 들어왔어. 어제는 이빨을 이식한 나라 루마니아에서 불가리아로 이동을 했고, 과정이 좀 이상하고 특이하긴 했는데 어쨌든 잘 왔고 이제 불가리아 탐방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라고다리아.